마르코가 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입니다. 파스카와 무교절 이틀 전이었다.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하면 속임수를 써서 예수님을 붙잡아 죽일까 궁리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백성들이 소동을 일으킬지 모르니 축제 기간에는 안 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베타니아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의 일이다. 마침 식탁에 앉아 계셨는데 어떤 여자가 값비싼 순 나르드 향유가 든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그분 머리 위에 향유를 부었다. 몇 사람이 불쾌해하며 저희끼리 말하면서 그 여자를 나무랐다.
왜 저렇게 향유를 허투루 쓰는가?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그 돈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줄 수도 있을 터인데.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가만두어라. 왜 괴롭히느냐? 이 여자는 나에게 좋은 일을 하였다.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으니 너희가 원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그들에게 잘해줄 수 있다. 그러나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내 장례를 위하여 미리 내 몸에 향유를 바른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이 여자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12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 이스카리옷이 예수님을 수석 사제들에게 팔아넘기려고 그들을 찾아갔다. 그들은 그의 말을 듣고 기뻐하며 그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하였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님을 넘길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무교절 첫날, 곧 파스카 양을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가서 차리면 좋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 두 사람을 보내며 이르셨다.
도성 안으로 가거라. 그러면 물동이를 메고 가는 남자를 만날 터이니 그를 따라가거라. 그리고 그가 들어가는 집주인에게 스승님께서 내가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음식을 먹을 내 방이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하여라. 그러면 그 사람이 이미 자리를 깔아 준비된 큰 2층 방을 보여줄 것이다. 거기에다 차려라.
제자들이 떠나 도성 안으로 가서 보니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그대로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곳으로 가셨다. 그들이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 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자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은 근심하며 차례로 묻기 시작하였다.
저는 아니겠지요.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는 12 가운데 하나로서 나와 함께 같은 대접에 빵을 적시는 사람이다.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제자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빵을 들고 찬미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다.
받아라, 이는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니 모두 그것을 마셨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내 계약의 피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하느님 나라에서 새 포도주를 마실 그날까지 포도나무 열매로 빚은 것을 결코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
그들은 찬미가를 부리고 나서 올리브산으로 갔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떨어져 나갈 것이다. 성경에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나 나는 되살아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레아로 갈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모두 떨어져 나갈지라도 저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베드로가 더욱 힘주어 장담하였다.
스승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결코 스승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모두 그렇게 말하였다. 그들은 겟세마니라는 곳으로 갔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기도하는 동안 너희는 여기에 앉아 있어라.
그런 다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다. 그분께서는 공포와 번민에 휩싸이기 시작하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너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남아서 깨어 있어라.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조금 나아가 땅에 엎드시어 하실 수만 있으면 그 시간이 당신을 비켜가게 해 주십사 하고 기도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무엇이든 하실 수 있으시니 이 잔을 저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가 원하는 것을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돌아와 보시니 제자들은 자고 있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시몬아, 자고 있느냐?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란 말이냐? 너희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여라. 마음은 간절하나 몸이 따르지 못한다.
예수님께서 다시 가셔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셨다. 그리고 다시 와 보시니 그들은 여전히 눈이 무겁게 내려감겨 자고 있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몰랐다. 예수님께서는 세 번째 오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아직도 자고 있느냐? 아직도 쉬고 있느냐? 이제 되었다. 시간이 되어 사람의 아들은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일어나 가자. 보라, 나를 팔아넘길 자가 가까이 왔다.
그러자 곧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에 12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가 다가왔다. 그와 함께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과 원로원들이 보낸 무리도 칼과 몽둥이를 들고 왔다. 그분은 팔아넘길 자는 내가 입맞추는 이가 바로 그 사람이니 그를 붙잡아 잘 끌고 가시오 하고 그들에게 미리 신호를 일러 두었다. 그가 와서는 곧바로 예수님께 다가가 말하였다.
스승님,
그리고 나서 입을 맞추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께 손을 대어 그분을 붙잡았다. 그때 곁에 서 있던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사제의 종을 내리쳐 그의 귀를 잘라버렸다. 예수님께서 나서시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강도라도 잡을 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를 잡으러 나왔단 말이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서 있으면서 가르쳤지만 너희는 나를 붙잡지 않았다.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리 된 것이다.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났다. 어떤 젊은이가 알몸에 아마포만 두른 채 그분을 따라갔다. 사람들이 그를 붙잡자 그는 아마포를 벗어버리고 알몸으로 달아났다. 그들은 예수님을 대사제에게 끌고 갔다. 그러자 수석 사제들과 원로원들과 율법학자들 모두 모여왔다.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예수님을 뒤따라 대사제의 저택 안뜰까지 들어가 시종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고 있었다. 수석사들과 온 최고의회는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려고 그분에 대한 증언을 찾았으나 찾아내지 못하였다. 사실 많은 사람이 그분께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였지만 그 증언이 서로 들어맞지 않았던 것이다. 더러는 나서서 이렇게 거짓 증언을 하기도 하였다.
우리는 저자가 나는 사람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허물고 손으로 짓지 않은 다른 성전을 사흘 안에 세우겠다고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들의 증언도 서로 들어맞지 않았다. 그러자 대사제가 한가운데로 나서서 예수님께 물었다.
당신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소? 이자들이 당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데 어찌된 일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입을 다무신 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대사제는 다시 물었다.
당신이 찬양받으실 분의 아들 메시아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그렇다. 너희는 사람의 아들이 전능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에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대사제가 자기 옷을 찢고 이렇게 말하였다.
이제 우리에게 무슨 증인이 더 필요합니까? 여러분도 하느님을 모독하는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모두 예수님께서 사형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단죄하였다. 어떤 자들은 예수님께 침을 뱉고 그분의 얼굴을 가린 다음 주먹으로 치면서 놀려대기 시작하였다.
알아맞혀 보아라.
시종들도 예수님의 뺨을 때렸다. 베드로가 안뜰 아래쪽에 있는데 대사제의 하녀 하나가 와서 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를 보고 그를 찬찬히 살피면서 말하였다.
당신도 저 나자렛 사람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이지요.
베드로는 부인하였다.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도 이해하지도 못하겠소.
베드로가 바깥들로 나가자 닭이 울었다. 그 하녀가 베드로를 보면서 곁에 서 있는 이들에게 다시 말하기 시작하였다.
이 사람은 그들과 한패예요.
베드로는 또 부인하였다. 그런데 조금 뒤에 곁에 서 있던 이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갈릴레아 사람이니 그들과 한패임이 틀림없소.
베드로는 거짓이면 천벌을 받겠다고 맹세하기 시작하며 말하였다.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그러자 곧 닭이 두 번째 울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울기 시작하였다. 아침이 되자 수석 사제들은 곧바로 원로원들과 율법학자들 곧 온 최고의회와 의논한 끝에 예수님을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겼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다.
당신이 유다인들의 임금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
그러자 수석 사제들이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고소하였다. 빌라도가 다시 예수님께 물었다.
당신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소? 보시오, 저들이 당신을 갖가지로 고소하고 있지 않소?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상하게 여겼다. 빌라도는 축제 때마다 사람들이 요구하는 죄수 하나를 풀어주곤 하였다. 마침 바랍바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 때 살인을 저지른 반란군들과 함께 감옥에 있었다. 그래서 군중은 올라가 자기들에게 해오던 대로 해달라고 요청하기 시작하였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다.
유다인들의 임금을 풀어주기를 바라는 것이요?
빌라도는 수석사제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자기에게 넘겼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수석사제들은 군중을 부추겨 그분이 아니라 바랍바를 풀어달라고 청하게 하였다. 빌라도가 다시 군중에게 물었다.
그러면 여러분이 유다인들의 임금이라 부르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하기를 바라는 것이요?
그러자 군중은 거듭 소리를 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다.
도대체 그가 무슨 나쁜 짓을 하였단 말이요?
군중은 더욱 큰 소리로 소리를 외쳤다.
그리하여 빌라도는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바랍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게 한 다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었다. 군사들은 예수님을 뜰 안으로 끌고 갔다. 그것은 총독 관저였다. 그들은 온 부대를 집합시킨 다음 그분께 자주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머리에 씌우고서는 이렇게 말하며 인사하기 시작하였다.
유다인들의 임금님 만세!
또 갈대로 그분의 머리를 때리고 침을 뱉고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 예수님께 절하였다. 그렇게 예수님을 조롱하고 나서 자주색 옷을 벗기고 그분의 겉옷을 입혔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끌고 나갔다. 그들은 지나가는 어떤 사람에게 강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하였다. 그는 키레네 사람 시몬으로 알렉산드로스와 루포스의 아버지였는데 시골에서 올라오는 길이었다. 그들은 예수님을 골고타라는 곳으로 데리고 갔다. 이는 번역하면 해골터라는 뜻이다. 그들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건넸지만 그분께서는 받지 않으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나서 그분의 겉옷을 나누어 가졌는데 누가 무엇을 차지할지 제비를 뽑아 결정하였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때에는 아침 9시였다. 그분의 제명패에는 유다인들의 임금이라고 씌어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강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하나는 오른쪽에 다른 하나는 왼쪽에 못 박았다. 지나가는 자들이 머리를 흔들며 그분을 이렇게 모독하였다.
저런, 성전을 허물고 사흘 안에 다시 짓겠다더니 십자가에서 내려와 너 자신이나 구해보아라.
수석 사제들도 이런 식으로 율법학자들과 함께 조롱하며 서로 말하였다.
다른 이들은 구원하면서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군. 우리가 보고 믿게 이스라엘의 임금 메시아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그분께 비아냥거렸다. 낮 12시가 되자 어둠이 온 땅에 덮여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다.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타니.
이는 번역하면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곁에 서 있던 자들 몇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였다.
저것 봐, 엘리야를 부르네.
그러자 어떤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을 신 포도주에 적신 다음 갈대에 꽂아 예수님께 마시라고 갖다 대며 말하였다.
자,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봅시다.
예수님께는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다. 모두 무릎을 꿇습니다.
그때 성전 휘장 모두 일어서십시오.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갈래로 찢어졌다. 그리고 예수님을 마주보고 서 있던 백인대장이 그분께서 그렇게 숨을 거두시는 보고 말하였다.
참으로 이 사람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셨다.
여자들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에는 마리아 막달레나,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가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아에 계실 때 그분을 따르며 시중을 들던 여자들이었다. 그 밖에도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다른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 이미 저녁 때가 되었다. 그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었으므로 아리마태아 출신 요셉이 빌라도에게 당당히 들어가 예수님의 시신을 내달라고 청하였다. 그는 명망 있는 의회의 의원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열심히 기다리던 사람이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벌써 돌아가셨을까 의아하게 생각하여 백인대장을 불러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오래되느냐고 물었다. 빌라도는 백인대장에게 알아보고 나서 요셉에게 시신을 내주었다. 요셉은 아마포를 사가지고 와서 그분의 시신을 내려 아마포로 싼 다음 바위를 깎아 만든 무덤에 모시고 무덤 입구에 돌을 굴려 막아 놓았다. 마리아 막달레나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분을 어디에 모셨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요즘에 라식 수술, 라섹 수술 많이 하죠? 우리 신자분도 한 분 계시나요? 없나 보네요. 예. 예. 어떤 분이 이 라식 수술을 했는데 육체적인 눈만 밝아진 게 아니라 영적인 눈까지 밝아졌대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평소에 이놈은 마귀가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마귀가 어디에 많이 있는지 그것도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마귀가 어디에 많을까 그래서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여기에 가면 많을 것 같아서 가보면 없어요. 여기는 또 가면 많이 있겠지. 없어요. 자기가 생각한 곳을 찾아다녀봐도 마귀가 없는 거예요.
술집에 갔더니 딱 한 놈이 졸고 있는 거예요. 야, 그러고는 더 이상 만나지 못했어요. 참 이상하다. 이 마귀가 이게 다 어디로 갔지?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도 한 놈밖에, 졸고 있는 마귀 한 놈밖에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좀 봐야 되는데 너무 궁금한데. 그럼 오늘은 힘드니까 일단 성당에서 성체조배하고 집에 가서 밥 먹고 자고 내일 또 돌아다녀 봐야 되겠다. 성당에 딱 갔어요. 성당에 갔더니 마귀가 새까맣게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수녀원에는 빈틈이 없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깜짝 놀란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마귀가 왜 성당에 이렇게 많죠? 술집에는 졸고 있고. <laughs> 그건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술집이나 그런 곳은 마귀가 안 나서도 스스로 죄를 다 져요. 그렇죠? 아이고 뭐 꼬시지 않아도 지네들이 술 먹고 알아서 다 죄 짓고 다녀요. 그러니까 거기에 마귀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거기 할 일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할 일이 무지하게 많잖아요. 일단 오늘 성사 본 사람들 유혹해야죠. 제가 깨끗해졌으니까. 여러분도 지금 판공성사 보고 깨끗해졌잖아요. 여기 더 많을 거예요. 왜? 유혹해야 돼요, 이제. 왜? 죄의 세계로 인도해야 되니까 할 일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 여기 잔뜩 모여 있는 거죠. 또 여기는 또 자기들도 많아야 돼요. 왜냐면 여기 전부 다 기도도 하고 미사 통해서 예수님 성체도 받아 모셨고 이게 기운이 세졌잖아요. 그러니까 딱 나가면 이제 유혹하려고 여기 딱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때요? 나가면 바로 죄 짓는 이유 알겠죠? <laughs> 앉아요? 그럼 잘 이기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분도 있고 아마 여러분들이 본 적도 있고 여러분들이 경험하기도 했을 겁니다. 흔히 나는 열심히 기도도 하고 미사도 드리고 성사생활도 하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면서 봉사도 하고 그러는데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다 십자가뿐이야. 너무 힘들어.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인데 왜 저 사람은 지질이 저 궁상일까? 왜 저렇게 힘들게 살까? 그런 거 못 느껴보셨어요?
다 잘 살아오셨나 보네요. 별로 좋은 거 아닌데 그건 또. 예. 그거에 대한 답입니다. 그거에 대한 답. 왜 이렇게 내가 힘들까? 왜 이렇게 내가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고통이 있을까? 왜 그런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마귀가 훼방하는 거예요, 훼방. 그거에 대한 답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서 정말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고 하느님께 매달리면 하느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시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손을 내밀어요. 하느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럼 하느님이 딱 잡아주시죠. 그래서 끌어들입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고통이 있고 유혹이 있고 있으면 처음에 조금 버티다가, 아, 이거 맨날 내가 몇 년을 신앙생활해도 이 모양 이 꼴이고 또 맨날 힘들고 그러면 에이씨, 하느님 없나 보다. 그리고 그냥 나가요. 신앙생활 안 해요. 누가 이긴 거예요? 마귀가 이긴 거예요. 네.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좁은 길이라고. 좁은 길, 힘든 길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당신이 먼저 보이셨어요. 어떻게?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우리의 신앙은요, 사실 여러분들한테 복음일지 안 복음일지 모르겠지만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잘 하려면 할수록. 근데 여기서 그냥 그런 건 다 필요 없고 나는 그냥 돈만 주세요. 명예만 주세요. 받을 것 같아요? 못 받을 것 같아요? 받을 수 있어요. 누가 줄까요? 마귀가 줘요. 그러면 떨어져 나가거든, 하느님한테. 하느님 필요 없어. 왜 내가 내 능력으로 잘 먹고 잘 사는데 하느님 뭔 소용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모든 게 잘 되고 돈도 잘 벌고 명예도 높아지고 막 이루어져요. 아, 신났어. 하느님 해준 걸까요? 글쎄요. 저는 약간 question mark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 신앙은 가시밭길이거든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른다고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어요? 멋지게 사셨어요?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후지게 살았어요. 그렇잖아요. 죽었잖아요. 고통받고.
근데 어떻게 되셨죠? 그랬을 때 부활의 영광을 얻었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의 길은 좁은 길이에요. 우리 신앙의 목적이 뭐예요? 현세에서 부귀와 영화인가요? 영원한 생명이 목적이죠. 구원받는 게 목적이에요. 진정한 구원은 십자가의 고통을 통해서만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분들이 십자가 없는 부활을 원해요. 근데 그것은 그렇지 않아요. 그런 건 없어요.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어요. 십자가가 있어야만 부활의 영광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아, 신부님, 저는 편하게 살고 싶었는데 이게 청청병력 같은 얘기시 이렇게 하십니까? 근데 맨날 고통스러우면 살겠어요? 맨날 고통스러우면 살겠어요? 그러진 않아요. 살게끔은 해요. <laughs> 살게끔은. 우리가 기도하면 돼요. 기도하고 하느님께 매달리면 그 고통도 고통이 아닌 것이에요. 아, 이것은 나에게 주어지는 은총일 수 있겠구나, 은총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그때부터는 고통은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온전히 하느님과 함께하는 거죠. 그 정도의 경지로 우리가 올라가야 돼요. 네. 그래서 그 고통조차도 아, 이거는 하느님의 은총이다라고 내가 받아들일 정도가 돼야, 아, 이제 내가 하느님 나라에 갈 때가 됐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어렵지만 불가능한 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다는 것. 그렇지만 그것조차도 하느님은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 그 고통조차도 은총으로 받아들이게끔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하느님께 대한 믿음만 흔들리지 않고 간다면 나는 반드시 이것을 이겨내서 하느님 나라에 갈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을 갖고 하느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잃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하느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다. 고통조차도 은총으로 받아들이면서 웃으면서 갈 수 있어요. 사순시기 이제 마무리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셨어요. 네. 누구도 예외 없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야 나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이 성주간을 보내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고통과 수난과 죽음, 그리고 뒤에 오는 부활의 삶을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겠다는 그런 결심의 시간을 갖는 소중한 주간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그것이 은총임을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그런 결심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